안녕하세요. 박프로입니다. 여의도 증권가 소식, 다른 곳에서는 절대 알 수 없는 고급 정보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시작하기 전에 잠시 안내 말씀 드리겠습니다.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신 저희 구독자님의 실제 계좌예요. 직업이 트럭 운전이시라 제가 드리는 무료 추천주를 다 하지는 못하시고 하실 수 있는 것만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4월 달에 이 정도 수익이 나셨고 5월은 5월 7일까지 현재 이렇습니다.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뒤에서 자세하게 안내 드릴게요. 삼성전자 영상입니다. 오늘 새벽에 끝난 미국 시장에서 나스닥이 혼조세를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다행히도 오늘도 삼성전자는 이렇게 양봉이 나와 있습니다. 물론 큰 상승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전일 대비해서 100원, 200원 상승한 81,400원, 81,500원을 보여주면서 오늘도 이렇게 빨간색 양봉이 나와 있어요. 지금 많은 분들이 삼성전자 이번에는 9만전자 갈 수 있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는 가운데 오늘 아침에 이런 기사가 나왔어요. 외국인의 기관까지 삼성전자를 폭풍 매수하면서 이번에는 9만전자 갈 수 있을까라는 내용인데요. 실제로 최근의 수급 상황을 보시면 외국인들은 벌써 이틀 연속해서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고요. 중간에도 꾸준히 특히 최근에 들어오고 있습니다. 기관 같은 경우에도 매일같이는 아니지만은 전반적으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는 편이고요. 특히 연기금 같은 경우에는 4월 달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매수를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 부분들, 이 기사 내용을 보시면 인공지능 산업이 확대되면서 HBM뿐만 아니라 D램 그리고 낸드플래시 업황까지도 좋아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외국인과 기관까지 삼성전자를 매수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외국인이 먼저 삼성전자에 대해서 매수를 시작했죠. 최근 3일 동안에만 7,420억을 매수했습니다. 보통 5월 달에는 주식이 안 좋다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 올해는 오히려 다른 상황이죠. 그럼 외국인은 왜 매수를 했느냐? 그 이유로 지난달에 많이 팔았기 때문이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왜냐하면 4월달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아시는 것처럼 이스라엘과 이란의 군사적 충돌이 발생하면서 투자 자금이 한국 시장을 이탈했죠. 이 과정에서 삼성전자가 한국의 주식시장을 대표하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가치와 무관하게 외국인들이 삼성전자를 약 9천억 가까이 매도했어요. 하지만 5월달 들어서 환율이 안정됐고요. 미국에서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까지 제기가 되고 있죠. 여기에 중동 지역도 안정을 찾아가면서 유가는 80달러 아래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외국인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매수하기 시작했고요. 기관도 가세하면서 이번 달에만 벌써 2천억치를 매수했어요. 여기에 AI 산업이 확대가 되면서 HBM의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 현재 삼성전자가 하이닉스를 추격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격차를 좁히면 삼성전자의 주가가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한편 일부에서는 HBM의 경쟁이 심화되면서 수익성이 안 좋아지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가 있는데 다행히도 그럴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분석이 되고 있어요. 경쟁이 심화해도 그것은 가격 경쟁이 아니라 가격 프리미엄 그리고 선제적으로 장기 공급 계약을 확보하기 위한 성능 경쟁이기 때문에 가격이 낮아질 확률은 낮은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HBM 경쟁으로 인해서 D램과 낸드 플래시 업황도 빠르게 회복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어요. 왜냐면 HBM을 생산하기 위해서 D램 공급을 줄인다는 거죠. 공급이 줄어들면 가격이 상승하기 때문에 오히려 D램에서도 손실을 보지 않고 HBM의 생산이 늘어나면서 수익이 더 커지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삼성전자 이번에는 과연 9만전자 갈 수 있을까? 여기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먼저 부탁드릴게요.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해 주시면 엄청난 혜택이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확률이 굉장히 높은 추천주를 100% 무료로 받을 수 있다는 건데요. 지금 무료 추천주를 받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실제 계좌 잠시 보여드리면서 여러분들도 어떻게 저와 함께 주식으로 돈을 벌 수 있는지 잠시 안내 말씀 드릴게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23년 한 해 수익금 인증을 보내주셨는데 다 보여드리는 것은 시간도 부족하고 또 너무 자랑하는 것 같아서 평소처럼 화물차, 트럭 운전하시는 우리 구독자님 계좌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12월에도 이렇게 수익 내셨고요. 운전을 하시기 때문에 무료 추천주를 다 하시지 못하고 시간 되시는 것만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수익을 내셨습니다. 이 모든 게 무료 추천주로만 수익을 내셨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수익금들이 아주 큰 금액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분보다 2배 더 많이 사시면 수익금은 2배가 되는 거고요. 이분보다 10배 더 많이 사시면 이분보다 10배 더 수익이 나시는 겁니다. 나도 무료 추천주 받아서 이분처럼 매월 꾸준하게 수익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신청 방법 간단합니다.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 여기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셔서 구독 인증만 해주시면 자동으로 신청이 됩니다. 그럼 바로 내일부터 무료 추천주 받아서 저와 함께 쉽고 편하게 돈 버실 수 있으세요. 자세한 내용은 뒤에서 다시 말씀드릴 건데요. 선착순 마감이니까 이 영상 잠시만 멈추시고 구독이라고 두 글자 지금 바로 보내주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건 에코프로의 차트입니다.
이 에코프로를 바닥에서 사신 분은 최대 15배 수익이지만 이 고점에 사신 분은 지금 현재 마이너스 40%입니다. 똑같은 주식을 두고도 어디에서 사느냐에 따라서 이렇게 수익률이 크게 달라져요. 중요한 건 좋은 종목을 바닥에서 어떻게 찾느냐예요. 이런 종목 하나만 찾아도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고 계좌가 한 번에 수익으로 바뀌겠죠. 이렇게 좋은 종목 바닥에서 어떻게 찾을까요? 힌트는 바로 이 녹색 화살표들과 검색기입니다. 에코프로도 급등하기 전에 녹색 화살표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죠. 제가 만든 세력 매집 검색기를 이용하면 이렇게 녹색 화살표들이 많이 나온 종목을 바로 찾을 수 있어요. 이 녹색 화살표는 세력들의 매집을 포착해서 알려주는 신호예요. 제가 주식 초보일 때 어떻게 해야 세력들과 똑같이 저점에서 살 수 있을까 하고 3년 동안 연구해서 어렵게 만들어낸 신호예요. 3년 동안 연구한 결과라는 거 강조드리고요. 제가 이걸 검색기로 만들었는데 증권사 프로그램으로 보여드릴게요. 세력 매집 신호 1월 2일 기준으로 총 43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41종목이 상승해서 승률은 95%예요. 대단하죠? 이 종목들은 코스피보다 8%, 코스닥보다 9% 더 상승했어요. 세력들이 매집을 했기 때문에 주가가 안 오를 수가 없겠죠. 이 종목들을 2주간 보유했을 때 최고 수익률은 뉴로메카 62%, 오픈엣지 58%예요. 그럼 이 종목들을 두 달간 보유했다면 수익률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오픈엣지 269%, 알체라 181%, 3개월간 보유하면 뉴로메카 299%, 오픈엣지 269%예요. 정말 대단하죠? 제가 3년 동안 밤에 잠 안 자고 만든 겁니다. 여러분들 손실 빨리 복구하고 싶으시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만 특별히 선물 드리겠습니다. 이 검색기에 뜬 종목들 중에서 가장 급등이 임박한 종목 하루에 한 종목씩 매일 오전 10시에 무료로 문자 보내드릴 건데요. 나는 나이도 많고 눈도 아프고 종목 선정도 잘 못하고 그냥 주식이 너무 어렵다, 손실이 너무 커서 빨리 복구해야 한다 하시는 분들 제 문자 받아서 한번 해보세요. 제 문자 받아보시고 별로라고 생각이 되시면 안 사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문자 받는 건 돈 안 들죠? 어차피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손해보실 게 없어요. 밑져야 본전이죠.
그렇게 좋으면 너 혼자 벌지 그걸 왜 알려주냐고요? 그 이유는 제 유튜브 채널을 빨리 키우려고 그러는 거예요. 제 목표가 올해 구독자 10만 명입니다. 아직 갈 길이 멀죠. 그래서 제가 큰 맘 먹고 무료로 해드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은 꼭 해주셔야 됩니다. 문자 받는 방법은 간단해요. 먼저 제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요. 구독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 개인 핸드폰 번호 010-5840-4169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로 보내시면 되세요. 이름은 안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의 개인정보 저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바로 급등할 것으로 예상되는 가장 확실한 종목 딱 한 개, 당장 내일 아침부터 오전 10시에 하루에 한 종목씩 무료로 받아보시는 거예요. 매수가, 목표가, 비중, 추천 사유까지 제가 싹 다 보내드립니다. 지금 너무 많은 분들이 문자를 보내주고 계셔서 문자 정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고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리고요. 문자 못 받았다고 전화까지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면 제가 전화 응대하느라 시간을 더 뺏기게 되니까 가급적이면 문자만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카톡도 안 됩니다. 단체 문자로 발송하는 거라서 카톡은 제가 보내드릴 수가 없어요. 밤에는 제가 핸드폰 알람을 끄니까 늦은 밤이나 새벽 시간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추가 수입을 만들려고 주식을 시작하셨는데 추가 수입은커녕 손실만 점점 커져가니까 많이 답답하실 거예요. 어디 가서 하소연도 못하시고 가족들 얼굴 보기도 미안하고, 저도 여러분들처럼 주식 초보 시절을 겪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심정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걱정 그만하시고 저와 함께 세력 매집 신호 검색기로 하나씩 손실 복구해 나가시면 됩니다. 010-5840-4169 선착순 500분께만 드리는 혜택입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세요. 삼성전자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삼성전자가 9만원에 가기 위해서는 2분기 실적도 중요하고요. 앞으로의 전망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이와 관련해서 제가 정리한 자료 보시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올해 상반기까지 D램과 낸드 쪽에서 가격이 상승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가격이 상승하면 당연히 실적은 좋아지겠죠. 그리고 가동률 역시도 하반기부터 점진적으로 회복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어요. 삼성전자의 각 사업부별로 전망을 보면 D램은 2분기에도 가격 상승세가 지속이 되고요. 특히 HBM, DDR5 등 부가가치가 높은 반도체를 중심으로 해서 실적이 계속해서 개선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낸드 쪽에서는 AI 서버 수혜가 낸드까지 확산이 되고 eSSD의 매출이 증가하면서 낸드 쪽도 이제 완연하게 회복 구간에 진입할 것으로 예상이 돼요. 핸드폰 쪽에서는 S24 그리고 S24 울트라의 판매 비중이 늘 것으로 예상이 되지만 아쉽게도 2분기는 핸드폰 판매의 비수기죠. 그래서 MX에서는 아쉽게도 큰 기대를 하기는 어렵고요. SDC 쪽도 1분기가 전통적 비수기다 보니까 다소 부진했지만 하반기에는 회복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HBM, 이와 관련된 D램 쪽 분기별 실적을 확인해 보시면요. 우선 D램 출하량인데 보시는 것처럼 올해 1분기부터 4분기까지 출하량은 꾸준히 늘어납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테이블은 ASP 평균 판매 가격인데요. US 달러예요. 보시는 것처럼 하반기로 갈수록 꾸준히 상승합니다. 출하량도 늘어나고 판매 가격도 상승하는 거죠. 아래 보시는 쪽은 낸드 쪽인데요. 낸드의 출하량 역시 하반기로 가면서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매출을 확인해 보시면 이번 1분기에는 72조 원 가까이 나왔죠. 2분기에는 다소 처지는 70조 원이 예상이 됩니다. 하지만 3분기와 4분기에 78조, 79조 원으로 10% 이상의 매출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특히 HBM과 관련해서 1분기와 2분기까지는 1조 초반대지만 3분기와 4분기에는 1조 4천억으로 무려 30% 가까이 D램 매출이 늘어납니다. 이에 따라서 영업이익 역시도 1분기에 6조였죠. 6조 6천억, 2분기에는 7조 9천억, 그리고 3분기부터는 10조를 넘어서서 11조, 12조 원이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연간으로 보시면 2022년도에 영업이익을 43억 기록했죠. 작년에는 6조였는데 22년에는 43조 원을 기록했죠. 작년에는 최악 6조 원을 기록했지만 올해는 다시 38조 원을 회복하면서 매출과 영업이익 모두 성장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반면에 주가는 사실 이제 7만원에서 8만원까지 15% 정도 상승해 있을 뿐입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올해 실적을 보신다면 주가가 우상향에서 상승하는 것은 너무나도 당연해 보이죠. 그리고 현재 삼성전자는 지금 엔비디아로부터 퀄 테스트 통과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엔비디아로부터 수율과 생산량을 높여서 납품을 서둘러 달라고 요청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해결만 된다면 엔비디아로부터 좋은 결과를 받아볼 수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이와 관련해서 삼성전자의 주가는 빠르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주가가 느리기는 하지만 한번 움직일 때는 잘 움직이죠. 지난 3월 말에도 72,000원에서 86,000원까지 불과 3주 만에 20% 상승했어요. 지금 8만원이죠. 8만원에서 또다시 20% 상승하면 순식간에 96,000원까지 올라가는 겁니다. 한마디로 9만 전자는 시간 문제고요. 올해 안까지도 10만 전자는 충분히 올라갈 수 있고요. HBM과 관련해서 앞으로 성장성이 부각이 되고 특히 반도체 슈퍼사이클까지 도와준다면 12만원, 13만원까지도 우리가 충분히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삼성전자와 관련돼서 목표 주가를 대부분 11만원, 12만원까지 올려잡았죠. 하루라도 빨리 엔비디아로부터 좋은 소식 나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그리고 좋은 소식 나오는 대로 최대한 빨리 여러분들께 영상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앞에서 말씀드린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도 신청 많이 하셔서 여기 나와 있는 저희 트럭 구독자분의 계좌처럼 저와 함께 그동안의 손실 다 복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삼성전자 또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감사합니다.